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유월 팔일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 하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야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늘 바울이 옷을 털면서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하고 거기서 옮겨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 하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 집은 회당 옆이라. 또 회당장 그리스보가 온 집안과 더불어 주를 믿으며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더라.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유월 팔일 토요일 말씀 해설입니다. 이방 선교의 문. 고린도에서 유대인 전도가 막힌 바울은 이방인 디도의 집으로 향합니다. 디도의 옆집에 살던 회당장과 가족들, 고린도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세례를 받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이방 지역에서 유대 회당부터 찾아갑니다. 하나님에게 먼저 부름받은 유대인 동포들에게 복음을 듣는 특권을 주려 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구약에만 매달리며 그 약속이 궁극적으로 가리키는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오히려 이방인들이었던 헬라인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회당 한켠에 자리를 잡고 바울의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옷을 터는 것은 유대인들이 이방 지역의 부정한 먼지를 털어내는 행위였지만 이제는 바울이 유대 불신자들의 죄악의 티끌을 털어내는 행위가 됩니다. 구원에 있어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분은 무의미해졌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증언을 믿는 그리스도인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농지를 타인에게 임대해주고 그 소득의 일부만 차지하는 부재지주와 같은 무심하고 무책임한 주권자가 아니라 언제나 우리 곁에서 길을 내시는 분입니다. 바울이 고린도 회당에서 배척받았을 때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우연히 바울이 회당 옆에 사는 디도의 집으로 옮겨가면서 회당장과 그의 가족, 고린도의 몇몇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믿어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 모든 일이 우연처럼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이끌어 가신 일입니다. 하나님은 밤의 환상으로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그의 이방 선교를 지지하고 확증하십니다. 회당에서의 문은 닫혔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이방 선교의 문을 활짝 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하필과 우연 속에 숨겨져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일 절에서 삼 절 그리고 오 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이달리아에서 피난 온 아굴라 부부와 함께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바울과 아굴라는 생업이 같고 유대인이라는 공통점이 있지만 무엇보다 이들의 관계를 더 공고하게 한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이었습니다. 마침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와 남겨진 교회의 소식을 전해주었고 그들이 모금한 헌금을 가져왔습니다. 박해와 냉대 속에서 낙담하던 바울은 동역자들을 통해 큰 위로를 받고 다시 힘을 내어 증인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도 학연, 지연, 혈연보다 복음으로 인한 연대가 더욱더 강한지 한번 살펴봐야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방 선교의 문을 여시고 이방 선교를 통하여 우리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모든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하필과 우연 속에 숨겨져 차질 없이 계속적으로 진행되고 있음을 믿습니다. 이 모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도 함께 동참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하나 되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열방을 향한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신 그 말씀을 이루며 나아가는 내가 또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